그래서 이제
있는
주로
어, 우리가 다음 문제 들어가기 전에 아주 구체적으로 조금 우리 사회 불평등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어떤 점에서 불평등 사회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지 에, 이 문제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구체적으로 경험적으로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신광영 교수님 좀 말씀해 주시죠.
예, 한국의 에, 그런 어, 불평등 어, 문제는 여러 차원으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이제 어, 일을 통해서 얻는 소득의 불평등, 아, 주로 이 에, 근로소득이죠. 어, 근로소득 불평등도 오이시디에서 가장 높은 수준이고요. 그다음에 가구소득, 가구소득 같은 경우는 노인 가구는 소득 실제로 일을 못하니까 소득이 예, 낮겠죠. 그리고 결혼을 안 한 일 인 가구, 어, 두 맞벌이 부부 가구보다 소득이 낮아요. 그런 가구 소득을 중심으로 해서 보면은, 어, 불평등이 굉장히 심한 미국 그 다음으로 높은 수준이죠. 어, 미국 같은 경우는 대도시 한가운데 슬럼이 있을 정도로 불평등이 아주 눈에 보이는 그런 사회인데 한국은 그렇게 보이지는 않거든요, 요즘에는. 그런데 거의 비슷한 수준에 에, 달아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에, 집단별로, 어, 예를 들어서 수도권과 비수도권, 지방과 서울 격차가 이제 굉장히 크죠. 이거는 불평등 중에 여러 가지 이 유형 중에서 격차 문제를 다룰 때 정규직, 비정규직 격차. 이것도 일본과 비교해봐도 우리는 비정규직 격차가 굉장히 큰 그런 나라고요. 그 다음에 가장 뭐 대표적으로 남성, 여성, 젠더 불평등. 이건 한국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어, 오이시디의 최고 수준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그것이 팬데믹을 통해서 더 심화되는. 그래서 한쪽에서는 재택근무가 아, 굉장히 좋은, 그리고 화이트 칼라 대, 대규모 대기업의 직장에 다니는 사람들의 에, 그런, 어, 일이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일거리가 떨어지는, 그래서, 어, 결국은 일자리에서 밀려나는 그런 형태의, 어, 재택근무. 대체적으로 한국에서는 대기업 종사자의 비율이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전체 팔십육 퍼센트 정도는 재택근무라는 멋진 그런 것과는, 어, 거리가 먼 현실이죠. 어, 그래서 더더욱, 어, 극심한 거는, 어, 빈곤율이 높다는 거죠. 특히 이제 노인 빈곤율은 아직도 한 뭐 사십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가 되니까 거의 노인 절반이 빈곤층이라는 거죠. 이거는 좀 상상을 할 수 없는 그런 현실이에요. 우리가, 어, 이른바 이, 에, 오이시디에 가입했고, 그다음에 뭐 최근에는 뭐 지 세븐 회의에도 초청을 받고 하는 나라에서 노인의 절반 정도가 빈곤층이라는
이 격차라고 하는 표현을 이렇게도 어, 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안 주민들과 성밖 주민들의 어떤 경계선이 그야말로 만리장성처럼 높아지고 어, 험악해진 거죠. 그러니까 이제 성안 주민들은 결국 이제 아까 신 교수님 설명하신 것처럼 대기업과 공기업의 어떤 근로자들, 강성 노조에 의해서 신분 보장이나 급여 조건, 후생 조건들이 보장되고 있는 그런 근로자들이 있는가 하면, 또 이제 그런 분들은 대개 이제 서울시나 대도시의 요지에 이제 자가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런데 이게 이제 성안 주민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산층, 중상층들이죠. Upper middle class. 반면에 성밖 주민들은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건 비정규직, 계약직, 하청 노동자들입니다. 그 저는 이 예를, 이 예가 굉장히 흥미로운 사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조국 사태가 발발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학교에서 제, 저희 학교 학생들, 제 수업을 듣는 학생들에게 이게 이제 조국 사태의 그 출발점은 입시 불공정 문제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표창장을 뭐 위조하고 뭐 이런, 이런 협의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의 막연한 추측으로는 이십 대 학생들이 어, 가장 그, 어, 분노할 것으로 예상을 했었어요. 근데 학생들이 다른 전공, 다른 과 학생들이 이렇게 섞여 있는 상당히 대규모 강의에서 자유토론을 시켜봤는데 내 예상과는 굉장히 달라서 저는 상당한 충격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전반적으로 의외로 무덤덤한 거예요. 조국 사태에 대한 분노를 갖기보다는요. 관심이 별로 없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더 의미심장한 것은 다수의 학생들이 자기 일로 느끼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그 고공에서 진행되고 있는 특별한 사람들, 특별한 계층에서 진행되고 있는 그런 일이지 자기 같은 그런 사람들에게는 해당되지 않는다. 그리고 이건 이제 어떤 저는 물증이라고 생각을 하냐면, 한국적 격차 사회가 워낙 공고해지고 성 안과 성 밖을 나누는 성벽이 너무 이 험준해지면서 이제 다수의 젊은 청년들이 성 안으로 진입할 그런 의욕이나 희망 자체를 포기하게 되는 거예요.
과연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 사회 구조가 바뀔 수 있을까? 이런 느낌이 들어요. 초격차임에는 맞는데 예컨대 중앙과 지방의 격차, 아니면 남성과 여성의 젠더 격차, 아니면 세대 간의 격차, 이런 것들이 에, 지금 윤평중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성안과 성밖처럼 성이라는 것이 분명한 경계선이거든요. 근데 한국 사회에서 이런 분명한 경계선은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느끼지도 보지도 못하는 거죠. 예컨대 글라스 월과 같은 거죠. 분명하게 훨씬 더 강력하게 에, 에, 구별하고 차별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이런 경계와 성벽이 없는 것처럼 느끼는 것이 한국 사회의 현실이 아닐까? 그러면 그럼 도대체 누가 예를 들자면 한국 사회의 예컨대 불공정을 느끼고 이런 문제를 사회적으로 이슈화하고 이럴 수 있는 것인지라는 이런 의문을 사실 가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회적 불평등의 불이익을 가장 많이 받고 사회적 구조에 대해서 분노를 느끼는 사람들이 과거 같으면 전통사회 같으면 이제 혁명의 원동력이 되는 것인데 에, 그런 것들이 아니라고 그런다면 도대체 우리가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
한국 사회는 이게 어 저는 이제 불평등 문제를 넘어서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공정과 정의의 문제가 분출하는 것은 이게 민주화와 자유화가, 민주화와 자유화라는 것은 비교적 형평화라든가 인간화로 연결이 되는데, 한국 사회는 이게 자유화와 민주화가 될수록 부익부 빈익빈, 강익강 약익약, 이게 그 일반적인 민주화의 경로와 거꾸로 가면서 어, 이 평등 담론에서 급격하게 이 공정과 정의 담론이 중첩되고 있다고 느껴지는데, 왜냐하면 그, 그동안은 어, 군부 권위주의 정권에서 그 민간 정부로 넘어오고 또 민간 정부에서도 진보 보수가 교체가 되면서 우리는 그동안 불평등의 문제가 그 정책이나 정권이나 진영, 아, 우리들이 사용 가능한 어떤 그 수단을 통해서 해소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왔는데 그것이 착각이고 환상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 오래 걸리지 않았다고 봅니다. 아, 이것은 정책이나 정권, 진영이나 수단의 문제를 넘는 한 사회의 기본적인 구조의 문제이고 제도의 문제이고 가치고 공통 목표의 문제이구나. 정책을 통해서 인간 존엄 영역의 사회경제적 형평을 도달한다. 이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은 이미 뭐 너무나 많은 정치학자, 사회학자, 경제학자들이 주, 주장해온 것이라서 이제는 권력의 문제, 아, 정치의 문제, 그 이 권력 구조의 문제, 어, 제도의 문제를 이제 논의를 하지 않고는 어, 정책이나 재분배나 우리가, 우리가 활용 가능한 수단을 통해서 이 문제를 신분을 능력으로 어, 저는 이제 불가능한 단계에 들어섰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권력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죠. 경제 권력도 권력이고 또 행정 권력도 권력이고 아니면 문화 권력도 권력이고, 이른바 형평을 이루지 못한 것과 어, 불평등 둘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어, 사실은 어, 좀 복잡한 논의가 아, 필요한 부분이 있죠. 그 롤스가 아, 제기하는 것처럼 롤스는 주로 불평등의 문제를 저스티스의 문제로 보고 그거를 어, 주로 이, 이 형평 fairness와 관련시켜서 논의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불평등 중에도 나름대로 정당한 불평등, 정당하지 못한 불평등 있다는 거죠. 그런데 불평등은 두 가지 요소가 다 포함되어 있죠. 그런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그럼 무엇이 정당하고 무엇이 정당하지 못한 불평등인가? 이것에 관한 사회적 합의, 제도적인 원리 이런 것들이 아직 분명하게 존재하지 않아요.
공정의 문제가 사회적 불평등의 문제와 연관되어 있다고 해서 공정의 문제를 완전히 불평등의 관점에서만 조명하면 사실은 핵심을 저희들이 놓칠 수도 있다는 것이 아마 두 분 선생님의 말씀의 중점인 것 같아요. 단순한, 단순한 사회적 불평등은 오히려 쉽게 해결할 수 있는데 이것이 권력의 문제와 결합되다 보면은 되게 이제 복잡한 문제로 이제 발전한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런 점에서 저희들이 이제 커다란 두 번째 주제로 들어왔는데요. 이런 관점에서 보면 공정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사회적 불평등으로부터 출발하기는 하지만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의 가장 핵심적인 덕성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민주주의, 법치주의를 빼놓고 공정이라는 말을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과도하게 기회를 많이 부여받고 어떤 사람들은 처음부터 기회가 박탈되어 있고 출발선이 완전히 다르다고 그런다면, 예컨대 우리가 늘 이야기하는 것처럼 사회복지 국가에 있어서의 안정장치를 만들 때에도 비교적 기회가 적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어, 조금 더 많은 기회를 부여하고 한번 낙오자들에게 또다시 다시 한 번의 기회를 부여할 수 있는 이런 정치적 권력을 민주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가 제가 보기에는 핵심적인 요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어, 이런 어떤 사회적 제도의 차원에서 아니면 뭐 법치국가, 법치주의, 민주주의 관점에서 예, 한국의 어떤 제도적 공정성에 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